앰버 인터내셔널 홀딩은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디지털 자산 기반 wealth management 플랫폼 기업으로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으며 나스닥 ticker는 AMBR이다. 회사는 고액 자산가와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디지털 자산을 활용한 자산관리와 trading, 결제와 마케팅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한 private banking 수준의 디지털 자산 서비스를 지향하고 있다. 2025년 11월 26일 앰버 인터내셔널 홀딩은 2025년 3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같은 날 이사회가 최대 5천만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을 승인했다는 소식을 함께 공개했다. 자사주 매입은 2025년 12월 1일부터 12개월 동안 진행할 수 있도록 승인되었고 시장에서의 일반 매수와 협의 매입을 모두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이 발표 시점에 회사는 3분기 실적을 통해 수익성 turnaround를 보여주었고 동시에 공격적인 자사주 매입 계획을 제시하며 현재 주가 수준에 대한 자신감을 강조했다. 2025년 3분기 앰버 인터내셔널 홀딩의 총매출은 1,630만 달러 수준인 1,630만 달러로 집계되었다. 이는 2024년 3분기 대비 1,934.6% 증가한 수치로 1년 사이에 사실상 사업 규모가 전혀 다른 수준으로 확장되었음을 의미한다. 같은 기간 총이익은 1,180만 달러 수준인 1,180만 달러에 이르렀으며 총이익률은 72.3%를 기록했다. 디지털 자산 기반 수수료와 구조화 상품 중심의 비즈니스 모델 덕분에 높은 마진 구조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매출 확대가 곧바로 총이익 확대로 연결된 모습이다. 총영업비용은 1,040만 달러로 전년 동기 210만 달러 수준에서 크게 늘어났지만 매출과 총이익 증가폭이 더 컸기 때문에 영업단의 수익성은 뚜렷하게 개선되었다. 계속사업 기준 순이익은 215만 1천 달러로 2024년 3분기에는 83만 3천 달러 수준의 순손실을 기록했던 것과 대비된다. 조정 기준으로 보면 계속사업 기준 조정 순이익은 273만 9천 달러, 계속사업 기준 조정 EBITDA는 290만 달러 수준인 290만 달러로 집계되었다. 디지털 자산 사업 재편과 비용 증가에도 불구하고 본업에서 발생하는 수익의 규모와 질이 동시에 개선되었다는 점이 숫자로 확인된 것이다. 앰버 인터내셔널 홀딩의 2025년 3분기 매출 1,630만 달러는 디지털 wealth management와 디지털 마케팅을 포함한 4개 축에서 발생했다. 핵심 축인 wealth management 솔루션 매출은 750만 달러에 달하며 이는 디지털 자산 기반 구조화 상품과 수익형 상품, 각종 운용 전략 상품을 통해 발생한 수수료와 운용보수 매출이다. 이 부문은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으로 성장하면서 전체 매출의 거의 절반에 해당하는 비중을 차지했다. Execution 솔루션 매출은 317만 달러 수준으로 대규모 장외거래와 block trading에서 발생한 수수료와 스프레드 수익이 핵심이다. Payment 솔루션 매출은 120만 달러로 법정 통화와 디지털 자산 간 on-ramp와 off-ramp, 송금과 결제 관련 인프라에서 발생하는 수수료 수익이 중심이다.
여기에 더해 아이클릭 사업부 인수를 통해 편입된 마케팅 및 enterprise 솔루션 매출은 441만 7천 달러를 기록했다. 이 부문은 온라인 마케팅, 소프트웨어 서비스, 데이터 분석 솔루션에서 발생하는 매출로 전통 디지털 마케팅 사업과 디지털 자산 사업을 결합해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역할을 한다. 앰버 인터내셔널 홀딩의 플랫폼 규모와 고객 기반은 재무제표 외의 운영 지표를 통해 보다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 2025년 9월 30일 기준 회사 플랫폼 위에 예치된 고객 자산은 18억 4,242만 달러로 2024년 9월 30일 기준 10억 8,526만 7천 달러에서 69.8% 증가했다. 같은 시점 기준 누적 고객 신원 확인 완료 고객 수는 5,116명으로 1년 전 4,249명에서 20.4% 늘었다. 활성 고객 수는 1,045명으로 2024년 9월 말 935명 대비 11.8% 증가했다. 3분기 동안 새로 onboarding된 신원 확인 완료 고객 수는 229명으로 2024년 3분기 182명에서 25.8% 증가했다. Execution 거래량은 26억 8,659만 1천 달러로 1년 전 19억 7,372만 8천 달러에서 36.1% 증가했고, payment 거래량은 4억 3,974만 7천 달러로 2억 5,878만 8천 달러에서 69.9% 증가했다. 이러한 수치는 단순한 가입자 수 확대를 넘어 고객당 거래 규모와 활동성이 동반 확대되고 있음을 보여주며 경영진이 강조한 것처럼 고품질 수수료 매출과 높은 마진 구조를 바탕으로 플랫폼이 점점 더 기관 투자자 중심의 디지털 웰스 인프라로 자리 잡아가고 있음을 시사한다. 2025년 9월 30일 기준 앰버 인터내셔널 홀딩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과 정기예금, 제한성 현금을 합산한 잔액은 3,992만 3천 달러로 2024년 12월 31일 기준 932만 6천 달러에서 4배 이상 늘어났다. 같은 시점 기준 재무제표에서 집계된 총 고객 자산은 18억 4,242만 달러이고 플랫폼상 운영 데이터 기준 고객 자산도 18억 4,240만 달러 수준으로 제시되었다. 회사는 이와 같은 자산 기반 확대를 바탕으로 디지털 자산 파생 상품과 담보대출, 관계사와의 거래를 포함한 비즈니스를 확대해왔다. 한편 2025년 3분기 중단 사업에서 발생한 순손실은 170만 달러로 집계되었다. 이는 아이클릭 내 매각 예정 사업부의 실적이 반영된 결과이며 본업인 디지털 자산 웰스 매니지먼트와는 구분되는 손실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는 3분기 계속사업 기준 순이익 215만 1천 달러, 조정순이익 273만 9천 달러를 기록하면서 본업의 수익성 개선을 강조했다. 이러한 재무 구조를 바탕으로 이사회는 최대 5천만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을 승인했다. 매입 재원은 3,992만 3천 달러의 현금과 향후 영업현금 흐름을 조합해 조달할 계획이며 매입 규모는 2025년 11월 기준 시가총액과 비교해도 상당히 큰 수준이라는 점에서 경영진이 현재 주가 수준을 저평가 구간으로 판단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다.
최근 1개월 이내 공개된 자료를 기준으로 보면 앰버 인터내셔널 홀딩은 세 가지 점에서 매력적인 투자 스토리를 보여준다. 첫째, 2025년 3분기 매출 1,630만 달러, 총이익 1,180만 달러, 총이익률 72.3%, 계속사업 기준 순이익 215만 1천 달러, 조정 EBITDA 290만 달러, 조정 순이익 273만 9천 달러 등 구체적인 숫자로 확인되는 수익성 turnaround를 달성했다. 둘째, 플랫폼 고객 자산 18억 4,242만 달러, 누적 신원 확인 완료 고객 5,116명, 활성 고객 1,045명, 분기 기준 execution 거래량 26억 8,659만 1천 달러, payment 거래량 4억 3,974만 7천 달러 등 운영 지표가 동반 성장하면서 디지털 웰스 플랫폼의 스케일과 깊이가 꾸준히 커지고 있다. 셋째, 최대 5천만 달러 규모 자사주 매입은 3,992만 3천 달러의 현금 포지션과 비교해도 공격적인 수준이며 향후 주당 가치 제고와 valuation 재평가 모멘텀을 동시에 노릴 수 있는 주주환원 수단으로 작용할 수 있다. 다만 리스크도 분명하다. 매출과 이익의 상당 부분이 디지털 자산 시장의 가격과 거래량에 직접적으로 연동되기 때문에 crypto 시장 조정 국면에서는 수익성이 빠르게 훼손될 수 있다. 규제 측면에서도 각국 감독당국이 디지털 자산 서비스와 스테이블 코인, 자금 세탁 방지 규제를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어 라이선스 요건과 규정 변경에 따라 일부 상품이나 지역 비즈니스가 제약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또한 2025년 3분기에 1934.6% 매출 성장률에는 웰스 사업 재편과 아이클릭 합병 효과가 함께 반영되어 있어 2026년 이후에는 성장률이 자연스럽게 낮아져 보이는 구간이 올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 마지막으로 아이클릭 매각 예정 사업부에서 170만 달러의 중단 사업 손실이 발생하고 있고 그룹 차원의 자산 재편과 복잡한 지배구조는 추가적인 구조조정 비용과 소액주주에게 불리할 수 있는 의사결정 리스크를 내포한다. 따라서 앰버 인터내셔널 홀딩은 실적 turnaround와 자사주 매입을 바탕으로 높은 upside를 기대할 수 있지만 디지털 자산 특유의 변동성과 규제 지배구조 리스크를 감내할 수 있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고위험 고수익 성격의 종목이라고 정리할 수 있다.